찬송가 삼백삼십육 장입니다. 삼백삼십육 장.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자, 오늘은 반주기가 지금 고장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반주기 없이 불러야 되겠습니다. 삼백삼십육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자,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자, 데살로니가 후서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자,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자, 한 절씩 교독해 보겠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 데살로니가 후서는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두 번째 편지 내용으로 데살로니가 전서를 보내고 난 다음에 어, 석 달 후에 고린도에 있을 때에 어, 편지를 써야 되는 어떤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두 번째로 보낸 편지입니다. 바울은 편지를 시작하면서 먼저 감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항상 하나님께 감사한다라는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감사하는 것은 당연하다라고, 당연한 일이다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믿음이 자라고 그리고 각기 서로 사랑으로 풍성하게 행한다라는 것, 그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아, 목회자에게 있어서, 목회자에게 있어서 성도가 믿음이 자란다는 소식, 그리고 어, 믿음 안에서 사랑으로 행한다는 것만큼 기쁜 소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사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다른 교회 다니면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의 믿음을 자랑했다라는 겁니다. 교회가 환난과 박해 중에도 인내와 믿음으로 살면서 믿음이 더욱 자라고 더욱 풍성한 사랑으로 서로 행하는 그런 모습이 바울에게는 너무 감사한 모습이어서 바울이 그 소식을 듣고 바울이 지금 방문하는 교회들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자랑했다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자랑할 만한, 바울이 자랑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보내면서 바울이 그리스도의 재림, 그리고 주님의 다시 오심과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한 이 내용을 잠시 언급했었는데, 어, 재림을 기다리는 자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데 어, 그걸 바울의 이 내용을 잘못 오해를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이 재림에 대한 내용을 아주 임박한 재림으로 잘못 어, 오해를 해서 어, 재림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굳이 내가 어, 이 통장에 돈 남겨두고 그러면서 뭐 이 땅에서 뭐 직업을 가지고 살 필요가 뭐 있나, 그러면서 자기 가지고 있는 돈을 그냥 막 펑펑 쓰고, 그리고 돈 없으면 어차피 뭐 주님 오시면 다 끝나는데 하면서 다른 사람한테 뭐 좀 얻어먹으면 안 될까 하면서 일 안 하고 자꾸 누군가한테 가서 얻어먹을 일들만 생각하고, 그러면서 곧 주님이 오시는데 뭐 굳이 일해봐야 뭐 하나 이런 마음으로 뭐, 어, 뭐 빌리다가 나중에 주님 오시면 뭐 안 갚아도 되고 이런 생각에 어, 어, 마음의 중심을 잃고 어, 일을 안 하고 어, 이 주님의 재림을 기다린다는 핑계로 어, 이렇게 게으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 교회 안에 있다라는 것을, 교회를 이게 어, 이런 사람들 때문에 교회 여러 성도들이 힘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소식을 들었을 때, 그럴 때 이 오해와 잘못을 바로 잡아주기 위해서 그래서 바울이 데살로니가 후서를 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뒤에 이 끝에 가면은 바울이 뭐까지 이야기하냐면 나중에 말하다가 끝에는 어, 일하기 싫은 사람들은 먹지도 마라 라는 말까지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편지를 쓰는 중에 오늘 사 절에 앞서 읽은 대로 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말씀했는데, 그 당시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때문에 박해와 환난을 당해야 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성도는, 예수를 믿는 성도는 보냄을 받은 세상에서 믿음으로 그 고난을 견디고 믿음으로 그 고난을 이기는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의 재림이 얼마나 남지 않았다는 이유로 그냥 일상의 삶을 포기하고 재림의 날만 고대하면서 내가 편하게 살고 그냥 남은 인생 그냥 이렇게 주의 날 오기만 하면 내가 뭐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는데 하면서 지금 남은 생애를 내 생각대로 그냥 현실의 삶을 도피하면서 살아가는 모습은 성도의 삶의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고난이 있으면 그 고난을 감내하면서, 박해를 감내하면서 믿음을 지키는 삶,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일에 대해서 끝까지 그 자리를 감당하는 삶, 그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성도는 고난 중에서 인내하고 믿음을 지키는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게 부르심에 합당한 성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어, 지금 어, 고난받는 자리, 수고하는 자리 다 포기하고 어차피 주님 오면 다 끝나는데 내 믿음만 지키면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어, 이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가정의 일, 또한 직장의 일, 그 다음에 교회 안에서의 예배의 일, 이런 일들을 소홀히 여기는 것은 어, 부르심에 합당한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 스피노자, 철학자 스피노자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어, 내일 지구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나는 오늘 사과나무를 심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게 성경적인 종말론을 마음에 딱 붙들고 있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내일 주님이 오신다 해도 오늘 내가 해야 될 일은 내일 오시기 때문에 오늘 뭐 집안 청소하고 이러면서 오늘 내가 해야 할 일들 다 멈추고 오로지 주님만 기다리는 게 아니라 주님을 기다리기 때문에 오늘 내가 해야 될 일들을 하는 겁니다. 내 가정을 돌아보고 또한 우리 교회를 돌아보고 또한 내가 해야 될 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그에게 세상의 빛으로 세상의 소금으로 내가 수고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부르심에 합당한 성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를 보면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사절에 보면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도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그러니까 지금 이 환난과 박해 중에서 인내와 믿음으로 살아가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의 모습이기 때문에 바울이 그런 모습이 합당한 모습이기 때문에 바울이 여러 교회 다니면서 참 데살로니가 교회 신앙생활 잘한다, 삼 주밖에 안 가르쳤는데 어떻게 저렇게 신앙생활 잘하는지 모르겠다 하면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만나는 교회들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을 자랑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왜 바울이 이렇게 자랑하는가? 이 모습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일상의 삶에서 믿음 때문에, 믿음을 지키는 것 때문에 고난당하고 믿음을 지키는 것 때문에 때로는 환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너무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고난당하고 환난당하는 바로 그 자리에 나만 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고난당한 그 자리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정말 우리의 이 고난당하는 현장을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임마누엘 하시면서 우리의 상처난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서 아주 쓰라린 패배를 맛보고 고난을 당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붙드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믿음을 붙드시고 우리의 걸음을 선하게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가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십니다. 내가 아무리 고난 때문에 환난 때문에 망가지는 인생이 되고 때로는 내가 어려움을 당하는 인생이 된다 할지라도 그 고난 중에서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나를 최고로 여기셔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사랑의 눈으로 붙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장차 주님이 강림하시는 날 하나님은 공의로 모든 것을 판단하시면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환난을 당하게 한 사람, 우리를 환난 당하게 만들었던 그 사람은 하나님은 환난으로 갚으신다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믿음 때문에 환난을 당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참된 위로와 안식으로 갚아주신다는 겁니다. 그분이 우리가 믿고 있지 않은 하나님, 우리가 장차 다시 오실 우리가 기다리는 재림의 주님이십니다. 그런 주님, 그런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아는 사람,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은 오늘 우리의 삶에 믿음 때문에 고난이 있다고, 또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내 삶에 어려움이 있다고 우리가 그 고난 때문에 도망가는 삶을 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삶에 어려움이 있다고 그냥 편하게 신앙생활하기 위해서 고난의 자리를 피하고 도망하는 삶, 그 삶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 농사꾼이, 농사꾼이 어, 이 소를 키우고 돼지를 키우는 게 피곤하다고 힘들다고 그렇게 소 돼지를 다 없애버리면 그 잠언에 그렇게 합니다. 소가 없으면 외양간은 깨끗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로 말미암아 얻는 유익이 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 이 주의 재림의 때까지 우리가 겪게 되는 여러 가지 고난의 삶, 우리가 없으면 좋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의 삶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데 그걸 우리가 외면하면 우리의 믿음이 안 자란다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과 상관없는 삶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삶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 도피하는 게 아니라, 내 삶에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내가 그 고난의 현장에서 내가 믿음을 지키려고 하고, 고난의 현장에서 내가 주님을 붙들려고 몸부림을 치고 주님 앞에 살아가려고 영적으로 그렇게 아, 영적인 고민을 하고 기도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중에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고, 그런 삶을 살아가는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이 믿음의 삶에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도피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내가 있는 삶의 자리에서 부르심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려고 우리가 영적으로 몸부림을 쳐야 합니다. 하나님이 왜 나를 부르셨는가? 하나님이 왜 나를 우리 가정에 두셨는가? 하나님께서 왜 나를 예수 믿는 사람으로 이 당감제일교회에 보내셨는가? 하나님께서 왜 나를 예수 믿는 사람으로 우리 이 당감동에 살게 만드셨는가? 이것을 매일 생각해야 합니다. 매일 매 순간마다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신 의도와 뜻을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살려고 영적으로 몸부림을 쳐야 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삶을 기뻐하시고 칭찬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에 온전한 흠이 없는 온전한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삶을 믿음으로 준비하고 또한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냥 어, 내 편한 대로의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내 생각이 그냥 주어지는 대로 생각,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합당한 믿음의 삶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인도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을 의지함으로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게 하시고 주님을 의지함으로 사랑으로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